삼, 이, 일.
저 다른 게임 안 해봤어요. 어머, 아씨.
<laughs> 오, 깜짝 놀랐다. 맞아, 꼬망이었지.
킹, 킹, 킹. 뭐라고요? X 좀 봐주세요, X. 우와! 아, 피용 없지? 오케이.
오, 꼬망이 버텼어. 오.
지금 곤드님이 똥줄타게 지금.
버틴 건가, 버티게 된 건가.
<laughs> 어?
아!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버텼다고 하자마자 칭찬하면 안 돼, 그러니까.
도망가, 도망가. <laughs> 죄악석 들어오지도 않았어.
어?
<laughs>
아, 초기화 됐네. 아, 갑니다.
다시, 다시.
아, 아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불안한데. <laughs>
아야, 아야, 아야. 이거 왜 어린이 같이 켜지지? 나 저거 안 눌렀는데? 뭐라고요? 아, 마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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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뭐라고요? 어.
아, 조금만 참을걸.
흔들림 없는 걸음으로 빕니다.
자, 가요. 간다. 아야, 아야, 아야.
아야.
어?
씨, 영혼이 너무 많아서 카드 깔린 게 안 보여.
음. 어머.
어머, 어머. 아이고, 큰일 났다. 나 진짜 어묵 던졌는데.
<laughs> 저기 룰렛으로 주차요? 그 뭐지? 룰렛으로 주차권을 뽑을 수가 있어요. 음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한 마리 더 남았었네.
뭐라고요? 세기 사단이면, 음, 글쎄요. 나 두 무리 할 수 있을까?
곱하기 이 정도 하면은 옛날 던전 레벨 정도일 거야.
어머. 음. 쫄, 쫄. 완전 쫄. 간다, 이제. 간다요. 차단 한 번만 와주세요.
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어머. 뭐라고요?
씨, 무영한테 걸었어. 제가 하고 올까?
응? 아니요, 잡아요.
오케이.
네, 악딜린 탱 레벨이 그 정도예요.
아, 아파.
사백팔십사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죽었어. <laughs>
뭐라고요?
오은이 어서오세요. 아니요. 어, 공연이 오늘 끝나가지고 뭘 못했어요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이제 해야죠.
다시 만날 수 있을 겁니다.
받은 그대로 있어. 받지도 않, 그 뭐 퀘스트도 안 받았어. 사팔사 힘들, 힘들대요. 갑니다.
사, 삼, 이, 일.
뭐라고요? 어, 똑똑한 사람들 아무도 차단 안 한 거 봐.
아, 막.
보상, 오케이.
뭐라고요?
아유, 어. 근데 본인 놀이면 일단은 가보세요. 당- 정해진 템레벨은 사실 저는 뭐 다른 분들 생각은 다를 수도 있는데 저는 막 엄청 막 고단 이런 거 아니면 정해진 템레벨 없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본인 돌로 사단을 만들었으면은 사단을 갈 수 있는 상태니까 만들었다고 생각하거든요. 거기서 깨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러면 이제 삼 단 가가지고 다시 올려보면 되는 거고 그런 거 아닐까요?
대상이 없습니다.
어쨌든 본인 돌이 사단이라는 건 사단을 갈 수 있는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거 있어? 오, 담쟁이 가죽 골짜기를 발견했대요. <laughs> 와. <laughs> 어. 그리고 뭐 태, 아이템 레벨도 그렇지만 그러니까 던전 숙련도나 아니면은 본인 캐릭 이해도 이런 거에 따라서도 그렇고 파티원들 상태에 따라서도 그렇고 엄청 변수가 많아가지고.
사마,
왜? 왜 웃어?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<gasps>
야, 아, 나 육주첩이야. <laughs> 네, 살려줘.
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음. 델타루스 뽑으셨나 보다.
뭐라고요?
근데 일단은 가보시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My God.
어, 뭐야. <gasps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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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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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
너무 멀리
꼬망이는 안 돼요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사마,
나 못 살려더라. 사지가 익숙치가 않으니까 <laughs> 계속 헤맨다. 무효 보고 해, 외주를 해야 되는데 무료 해제를 썼답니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사마,
가자.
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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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킹. 킹, 킹.
뭐라고요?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어, 뭐야? 뭐라고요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아! <laughs> 그,
너무 멀리 있습니다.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오, 뭐야, 리본이다.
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오, 리본이야.
이번에 전 죽을 뻔했는데요.
네? <laughs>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몇 번 눌렀는데. 여러분들은 일, 이, 삼, 사, 오 안 해요? 거기에 스킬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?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아니, 다 없는데요. <laughs>
막 칠, 팔, 구, 십 이렇게 눌러요?
아니요?
다 이, 삼, 사, 이, 삼, 사 하고 있을 거 아니야.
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그러니까 신살 때는 안 그러시더니.
어, 차단, 이거 계좌가 이제 차단이 아니어가지고. 이벤트가 되겠지? 도전. 이거, 그 뭐지? 그거 쓰라고 했었나요? 대마법 쓰면 됐었나? 아, 아, 늦었다. 이거 혼자 한다던데. 나나나나나나나. 나나나나나나.
하마,
아니, 왜 먹히는 거야? 뭐야?
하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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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마.
<laughs> 머리 근거리가 세 시간이었구나.
정보 죽진 쓰면 안 밀려난다.
그러니까 죽진이 계속 늦어가지고 그래요. <laughs> 자꾸 물려가지고. 어? 가나?
아야.
<laughs> 아, 죽진쿨, 죽진쿨. <laughs>
힘이 센 고깃덩이군.
이거 필수할까요?
잡아도 돼요.
그래야 잡아요, 그럼.
상관없어. 네.
아, 경화여가지고. 뱉기 직전에 경화부를 좀 늦게 썼어야 되나 보네, 그러면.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아, 먹히, 먹, 먹힐 때 써야 되는 줄 알고. <laughs>
하마,
무형, 둘,
아, 얘한테 저거 협상 거니까 재밌다. 빙글빙글 돌면서.
가까이 가야 합니다.
흡선이요?
아니요, 저기 뭐냐. 채찍.
그치?
말하면 빙글빙글빙글빙글. 같이 돌아요. 턴테이블 돌듯이. 해도 될 것 같은데?
사실 이해를 못해. 어?
해도 됐죠? 그럴 줄 알았다.
미안합니다. 너무 신나서 그만.
어, 던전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, 어. 늑대님한테 막 뭐라 그러더니, 어.
너무 신나서 그만. 그, 그 총량의 법칙이 있잖아요. 이 파티에서는 아무도 삽질 안 하니까 내가 하는 거임. <laughs>
뭐야. 애기니 언제 갔어?
아, 늦었어, 늦었어. 못 봤어, 못 봤어.
<laughs>
<laughs> 아니, 못 본 거야, 못 본 거.
아, 지금 좀 찝찝한데. 애기님 갈 때까지 따라가야지.
어우, 무서워, 무서워. 슉.
걸렸다.
가까이 가야 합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갈까요?
빨리 가야죠. <laughs> 여기까지 오면.
뭐라고요? 하마.
안 돼.
잘 가고, 아이고, 잘 가고.
저거 다시 드리고.
정보 죽진 쓰면 안 밀려난다이.
알아, 알아. <laughs> 죽진 썼어, 죽진 썼어. 죽진 쿨이야, 쿨, 쿨, 쿨. 쿨, 쿨. 에. 우와.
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아야, 아야. 어? 너무 어디 갔지? 여기 있네. 아니, 왜 안 와? <laughs> 올 줄 알았지, 나도. 팔십칠, 어, 저 안 잡아도 되겠다.
드릴까?
조금 모자란가?
네, 위에 거 다 잡으면 될 거야.
네. 팔십팔 퍼센트여야 됐던 것 같아가지고. 자, 좀 되겠죠?
얘네도 데, 데려가면 좋긴 한데 이미 늦었어.
아야, 아야.
하마.
뭐라고요?
대답이요? 몰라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뭐라고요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뭐라고요?
어, 나 차다 빠졌다.
하마,
그게 뭐야?
어딘가 하나 시, 시, 시 하는 것 같아. 아닌가?
이상한 거 쏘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죽진 정보를 쓰면 안 밀려난다.
아이, 무슨 말이야, 저게. <laughs>
얘네로 안 잡, 안 될 거예요. 한 마리 더 잡아야 될 거예요.
그쵸. 아, 아까 걔를 데리고 왔어야 되네.
응.
지금 가는 거 봐. 그 힐러니 힐 안 하고 저기.
한 마리 올 겁니다.
하마,
아, 잠깐만. 이 점 칠이니까
충분해요. 이렇게 해서.
됐겠는데?
아, 아니, 안 돼. 저거 안 됐을걸요, 아마?
안 되네. 모자라네.
구십구 점, 구십구 점 얼마일까?
영 점 이. 참 아쉽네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어우.
아니, 퍼센트 모자라 부식사 데려올 수 있는데 힐을 안 하고 저 선생님이 <laughs>
가까이 가야 합니다.
<laughs> 채팅 치다가 <laughs> 해제가 저도 늦었어.
네모 쪽으로만 유도할게요.
네.
킹킹킹킹킹킹킹킹 킹 킹.
여기 나오네요. 살짝씩 조절을 했는데도. 어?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